몸에 좋다고 철석같이 믿고 꼬박꼬박 챙겨 먹고 있는 이 오메가3 역시 잘못 먹으면은 몸속 조직을 손상시키고 결과적으로 병을 만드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메가3 똑똑하게 제대로 먹는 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그 해법을 알려주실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동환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환영해 주시죠. 오메가3를 잘못 먹으면 독이 된다.
네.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로만 인식을 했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씀인가요?
꼭 그렇지 않고요.
네.
아마 여기 다 가지고 계신 오메가3 아마 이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아마 당장 버려야 될 것들을 많이 갖고 계실 겁니다.
오.
버리라고요?
영양제가 아니라 독을 갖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자, 그렇다면은 버려야 할 오메가3 기준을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하나하나 다 꼼꼼히 따져가지고 정말 오메가3가 뭐가 좋은지, 정확하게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확실한 방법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제일 궁금한 게 오메가3 버려야 할 게 있다. 이 대목인데 뭐를 기준으로 해서 판정을 합니까?
네. 일단 지금 다 가지고 계시죠?
예.
혹시 개봉을 한 다음에 두 달이 지나신 분
네.
두 달은 지났죠.
다 기본 2달 지나죠, 뭘.
또 있습니다. 평소에 보관을 하실 때요. 냉장고나 서늘한 데서 보관하셔야 되는데 실온에 햇빛이 들어오는 곳에 보관하셨던 분들 다 손 들어보세요 한번.
네.
가지고.
방청객 여러분들 번쩍 손 들어보세요. 절반 이상이
반 이상이에요.
그럼 이거 손든 사람은 어떻게 해요? 이걸
당장 버리십시오.
사주지도 않으면서 버리라래요. 자, 2달 지난 사람 다 담으세요.
개봉한
보관 잘못하면 또, 예, 버리세요.
예, 뚜껑을 연 지 2주일이 지난 거, 그리고
아, 버리래.
야.
보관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서늘한 곳 혹은 냉장고가 아닌 햇볕이 드는 쪽에다 노출시킨 게 있다고 한다면 저건 독이다.
예.
네네.
그 다음에 아직 갖고 계신 분들 중에서요.
네네.
투명한 용기에 들어가 있는 거.
아, 투명하진 않은데.
네, 투명한 용기 일단 넣으십시오.
네, 네, 투명.
이동환 선생님, 아예 다 버리라 그랬어요. 다 버리라 그냥. 예?
하나 더 있어요. 한 달 포장이 아니라 3개월 이상 포장으로 돼 갖고 계신 분. 큰 통.
저거.
아니, 그럼 저기 선생님, 지금 선생님께서 이걸 버리라 그랬어요?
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버리지 않고 이게 아까워서 다 먹거든요?
그렇죠.
이걸 그냥 많이 먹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오메가3가 산패가 잘 되는 기름이기 때문에 이것을 뚜껑을 열어가지고 2개월 이상이 지나갔다. 열에 약하고 햇빛에 약하고 산소에 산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걸 만약에 계속 먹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거는 바로 오히려 몸에 독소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세포를 오히려 망가뜨립니다.
네, 네.
아니, 근데 그게 캡슐에 들어있는데 우리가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어떻게 알아?
어떻게 하냐고요?
우선 오메가3가 캡슐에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캡슐을 삼켰을 때 조금 역겨운 비린 맛이 올라오는 경우들이 좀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산패될 가능성이 일단 있고, 그럴 경우에는 가위로 한번 잘라서 냄새를 좀 맡아보시는 거예요.
요 오메가3가 7개월 된, 개봉 7개월 된, 저기, 여기 오메가3 잘라볼게요.
7개월.
기름, 기름, 기름.
잘랐어요. 자, 윤수 어떠세요? 뭐, 어떤 거?
아, 지가 맞지 왜 또 마누라한테 맡아?
그러니까. 7개월 된 건데.
어우!
왜?
무슨
약간
어디 보다.
냄새가 나요?
이거 뭔가 생선 상한 냄새가 나네?
비릿해요.
이렇게 기름 짠내 같은 게 나면 이거는 상한 거니까, 산패가 된 거니까 좀 과감하게 버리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개봉을 지금 막 한, 신상품입니다.
잠깐만.
맡아봐. 어때요?
냄새도 안 나?
바닷가에서 막 올라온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맡아보세요.
그런 느낌.
아까 거랑 비교해보세요.
네. 자, 아까 거는 이런 비린내. 요건 고소하네.
고소해?
지금 가지고 계신 오메가3 꺼내서 가위로 잘라서 냄새만 맡아도 아마추어라도 누구나 다 구별이 가능하.
네, 물론 이제 오메가3 종류마다 냄새를 좀 역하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첨가물을 넣은 제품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런 경우에는 냄새가 정확하게 구별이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산화가 되면 냄새가 역한 냄새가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네.
네네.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하여튼 저걸 열어서 두 달이 지난 거는 일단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
네.
그러면 이거면 선생님 요거를 작은 양을 사서 얼렁얼렁 먹고 치우는 게 좋은가요?
네네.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보통 이렇게 대용량을 구입하면 가격이 보통 싸지기 때문에 일단 쟁여놓고 보잖아요. 근데 오메가3 지방산 같은 경우에는 절대 그런 습관을 버리셔야 됩니다. 갖고 계신 그 제품의 일일 용량이나 하루에 섭취 횟수나 이런 것들을 잘 감안하셔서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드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구입을 하시는 게 좋고요.
네. 함량은 한 번에 얼마큼씩 먹는 게 맞고,
함량, 네. 네. 원래 이 기름이 캡슐 다 자체가 전체가 다 오메가3가 아니거든요. 그 중에 몇 프로만 오메가3입니다. 바로 EPA, DHA라고 써 있는 그것. 그것이 바로 몇 그램이 들어있는, 몇 밀리그램이 들어있는지 체크하셔서 하루 용량이 500ml 이하로 되어 있는 것.
네.
그것은 일단 제껴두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500ml 이상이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뭐냐면 모든 그 식약처에서 권고한 사항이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500ml에서 한 2000ml까지 충분하게 오메가3를 섭취했을 때 우리 몸에 유효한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또 FDA에서는요 3000ml까지 권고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00ml 이하의 제품들은 사실 효과가 굉장히 미미하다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죠.
지금 EPA 해가지고 여기 지금 180이 적혀 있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여기 뭐 DHA 해가지고 120mg이 적혀 있어요.
저도 그래요. 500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합쳐봐야 300mg인데 이게
그러면 두 개 먹으면 되지 않습니까?
네, 용량을 좀 올려서 먹어도 좋은데요.
네.
사실 기름을 이렇게 퍼센트가 낮은 거를 용량을 올려서 먹다 보면 쓸데없는 기름을 같이 먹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500ml 이상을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네.
원산지 못지않게 이제 제대로 검증이 된 제품이냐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 검증받은 제품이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 제품을 딱 보시면요.
네.
6글자가 써 있어야 됩니다.
6글자?
네, 건강기능식품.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마크가 있어요.
있다, 있다.
동그랗게.
네.
건강?
마크까지 있으셔야만 우리 식약처에서 어느 정도 효능에 대한 것들을 인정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또 외국에서 들어온 수입된 제품들도 정식적으로 수입이 되면은 식약처에서 그걸 다 확인해서 마크를 찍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글씨로, 예, 한글로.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외국에서 들어온 제품인데 그것이 안 쓰여 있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효능이 입증이 안 됐거나 하나는 밀수 제품이거나. 예, 건강기능식품이라는 마크가 찍혀 있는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확인하는 것이 훨씬 더, 예, 마음 놓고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당장 버려야 할 오메가3 제품 확인하는 법. 개봉한 지 2달 이상 된 것 중 햇빛이 드는 실온에 보관한 제품. 용기까지 투명해 빛과 열에 취약한 제품이라면 산패를 의심하세요. 오메가3 제품을 구매할 땐 3개월 이상 복용할 수 있는 대용량은 피하고 생선기름이 원료라면 EPA, DHA의 하루 섭취량이 500mg 이상인 제품. 식약처에서 인증한 건강기능식품 문구와 마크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아니, 오메가3를 왜 먹어야 되는 겁니까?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오메가3 왜 드시고 계셨죠? 뭐에 좋다고 알고 드시고 계셨죠?
오메가3는 일단 무조건 먹어야 된다라고 알고 있었고요.
왜 무조건 먹어야 되냐?
오메가3를 먹으면요, 치매가 지금 예방이 되고요.
아, 맞아, 맞아.
예방되고 노화를 방지시켜주고요. 그리고 우리가 장수할 수 있는, 오래 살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먹어야 된다. 그렇게 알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요.
네.
동맥경화가 있는 분들이 피를 응고시키는 걸 풀어준다고 해서 먹는 건 봤거든요. 근데 어떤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도 예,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이 DHA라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하여튼,
근데 EPA는 사실은 잘 몰랐는데 이거 두 개가 두뇌 발달에 엄청 좋대요.
맞아, 두뇌 발달.
그래서 엄마들이 이걸 굉장히 많이 먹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뇌 신경세포의 막이 다 지방산으로 쌓여 있어요. 근데 지방산이 우리가 평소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신경세포의 막이 결정이 되고 거기에 따라서 신경세포의 기능이 결정됩니다. 오메가3, EPA, DHA가 충분하게 먹게 되면 신경세포 막이 좋아지게 돼요. 불포화 지방산이. 기능이 원활하게 되기 때문에 두뇌 기능에 좋은 거는 확실합니다. 그런데 예, 문제는 뭐냐면 잘못 생각하면 우리가 이것을 먹으면 마치 치매가 치료된다라거나 또는 뭐 두뇌 기능이 뭐 갑자기 막 뇌가 막 IQ 좋아진다거나
예. 그렇죠.
네.
성적이 쑥쑥 올라가고 막.
예, 이건 아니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두뇌 기능의 그 주위에 세포막을 좋게 해줌으로써 세포 기능을 좋게 해주는 거지 그 자체가 치료제로 사용할 수는 없다라는 것을 한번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앞에
또 하나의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우리 몸속에 있는 혈관 속에 떠다니는 나쁜 기름 중에서 중성지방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네.
네네네네.
아시죠?
네.
중성지방.
네.
이 중성지방이 높아지면 콜레스테롤이 벽에 붙는 거를 더 활성화시켜가지고 동맥경화증의 원인이 되는데요. 오메가3 EPA DHA 성분이 중성지방을 떨어뜨려주는데 아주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데 아주 도움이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바로 뭐냐면 혈소판이 혈관에 가서 붙어가지고 자꾸 그 피떡을 만들죠.
네.
그러다 보면 동맥경화증의 원인이 되는데 혈소판의 기능을 좀 약화시켜서 혈액 응고를 좀 억제해주는 그런 아주 중요한 작용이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바로 전체적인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염증이 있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염증이 있습니다. 네, 그 미세염증은 겉으로 티는 나지 않지만 그것이 계속 꾸준하게 갔을 때 우리 몸의 세포들을 점점 망가뜨려서 여러 가지 퇴행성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오메가3가 충분하게 몸속에 있으면 미세염증 수치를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도움이 되죠.
네.
세상에는요, 오메가3를 꼭 먹어야 되는 사람, 그 다음에 오메가3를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네. 네. 대부분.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네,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네요.
일단은 꼭 먹어야 될 사람, 중성지방이 높으신 분들. 혈액 검사를 했는데 중성지방이 높아가지고요, 이게 수치가 높아서 자꾸 비만이 되고 복부지방이 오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중성지방을 떨어뜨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드시는 게 좋고요. 특히 보통 우리가 중성지방의 정상 수치를 150 이하로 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어떤 분들은 막 200 이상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그런 분들은요, 그냥 놔두면 동맥경화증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낮춰야 됩니다.
네.
그래서 보통 그런 분들은 저희가 2000ml에서 4000ml까지 오메가3를 복용시키고 한 꾸준히 먹게 되면 30% 정도 떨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
그걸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은 누군가?
그래요? 네. 아까 기능 중에서 잘 들으셨겠지만 혈소판의 기능을 좀 약화시켜가지고 혈액 응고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다 그랬죠.
네.
그러다 보니까 출혈성 경향이 생길 수가 있어요. 거꾸로. 많이 과다 복용하게 되면.
네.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서 약을 드시는 분들 중에서 혈액 응고 방지제를 드시는 분들이 있죠.
예, 예, 예. 저 당뇨 환자라든가 이런 분들, 심장질환자 이런 분들.
네. 또 와파린 같은 약. 그렇죠.
네, 네.
심장질환자들 혈액 응고 방지제, 와파린 같은 거 드시는 분들은요, 오메가3를 같이 너무 많이 드시면 혈액 응고가 방지가 너무 많이 돼가지고 출혈 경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서 드셔야 되고요.
그러네요.
그 다음에 또 뭐 수술을 앞두신 분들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임신하신 분들이 임신 중에는 괜찮지만 임신 말기에 출산을 앞두신 분들, 그런 분들 혈액 응고가 안 되면 출산 중에 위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예, 과다 복용은 안 됩니다.
이건